영혼을 성장시키는 책 소개방 영성 책방입니다. 오늘은 폴 글린의 나가사키의 노래, 나가사키의 노래 세 번째 편입니다. 나가이 박사가 경험한 원폭 상황은 다음과 같다. 오전 11시쯤 눈을 뜰 수 없는 무서운 섬광이 번득였다. 폭음과 함께 유리 파편이 방 안에 쏟아졌다. 거대한 손이 몸을 낚아채어 마치 회오리 바람에 흩날리는 나뭇잎처럼 날려버렸다. 창밖에는 모든 물건들이 춤을 추는 것 같이 날아다니고 연구실 안에 모든 것도 흩날렸다. 얼굴 어딘가가 유리에 베어 따뜻한 피가 볼과 목을 타고 흘러내렸다. 산들이 서로 부딪히며 으르렁거리는 듯한 굉음을 듣고 있는 동안 온갖 것들이 몸 위로 쏟아졌다. 어둠 속에서 타들어가는 듯한 소리가 들려오고 매운 냄새가 풍겨오자 심장이 얼어붙는 듯 공포가 밀려왔다. 나가이는 하나님에게 혼신의 힘을 다하여 죄를 아뢰고 용서를 구한 후 아내에게 여보, 이게 마지막이요. 나는 지금 죽어가고 있어 라고 혼잣말을 했다. 날아다니던 유리 조각에 오른쪽 관자놀이 동맥이 절단되어 피가 사방으로 솟구쳤고 눈을 뜰 수 없었다. 체온이 급격히 떨어지고 온몸은 꼼짝할 수 없었다. 한편 간호사 하시모토는 옆방의 X선실에서 몸을 피한 채 방 안의 모든 물건이 어지럽게 난무하는 광경을 지켜보았다. 창가로 밖을 내다보자 병원 저 멀리까지 펼쳐져 있던 수많은 집들이 자취도 없이 사라져버렸다. 오직 벌거숭이 산뿐이었다. 눈에 보이는 것 어디에도 풀 한 포기 나무 한 그루 남아있지 않았다. 황폐해진 땅바닥에 나체가 된 몸뚱이들과 바람에 날려온 온갖 잡다한 파편이 한데 뒤엉켜 있었다. 17살의 간호사에게는 모든 것이 지옥과 같았다. 원자폭탄은 폭심지에서 700m 떨어진 곳에 있었던 콘크리트 병원을 완전히 날려버리지는 못했으나 환자와 직원 80%가 목숨을 잃었다. 간호사 하시모토는 방사선과 직원 5명이 생존한 것을 발견하고는 그들을 데리고 나가 사람들을 구하러 갔다. 많은 동료들이 농익은 복숭아 껍질처럼 피부가 벗겨진 채 부풀어 오른 몸으로 죽어있는 것을 발견했다. 나가이가 가르치던 학생들은 위에서 지붕이 무너져 내려 마치 표본상자의 나비들처럼 날카로운 못에 꽂혀 있었다. 학년 대표인 후지모토만이 가까스로 살아남았다.
병원 밖으로 나오자 돌담과 울타리에는 머리나 사지가 잘려나간 사람들의 몸이 거꾸로 매달려 있었다. 불타고 있는 현장에서 부상자들을 나르던 나가이는 과다출혈과 백혈병으로 숨을 헐떡이고 있었다. 직원들은 그를 강제로 앉힌 다음 나머지 환자들을 옮겼다. 얼마 후 검은 비가 내리기 시작했다. 넓은 지역으로 퍼져나간 불이 주변의 산소들을 모조리 집어삼킨 후 많은 이산화탄소를 배출했기 때문에 나가이와 동료들은 숨쉬기가 몹시 힘들었다. 고통에 절규하는 환자들이 널려 있었지만 의료진이 할 수 있는 일은 아무것도 없었다. 몸에 박힌 유리 조각이나 돌 조각들을 거친 의료기구로 빼내고 상처 부위에 소독약을 바르거나 붕대로 감아주는 것이 고작이었다. 그들은 우물이나 근처 산 개울에서 쉴 새 없이 물을 길어왔다. 물을 달라고 절규하는 환자들의 갈증을 풀어주기 위해서였다. 4시간 이상 생존자들과 환자들을 돌보던 나가이는 결국 기절하고 말았다. 나가이가 의식을 회복했을 때는 후세 교수가 간호사들과 함께 그의 치료를 멈추는 작업을 끝낸 후였다. 간호사들은 근처 밭에서 주운 호박을 방공용 헬멧에 넣어 호박죽을 끓이고 있었고, 남자들은 환자와 부상자들을 위한 임시거처를 만들고 있었다. 나가이 박사는 자리에서 일어나 마지막까지 구조에 동참했던 동료 직원, 간호사, 의사들, 그리고 X선 기사들이 모여있는 곳으로 갔다. 그는 일기에서 다음과 같이 적고 있다. 서로의 얼굴을 바라보면서 우리는 어떠한 불가사의한 운명에 의해 하나로 묶인 사람들이라는 느낌을 받았다. 우리는 서로서로 손을 잡고 또 잡은 손에 힘을 주면서 말없이 그 자리에 앉아 있었다. 나가이와 구조팀은 밤새 잠을 설치다가 새벽에 눈을 떴다. 주변에 보이는 것이라고는 온통 재의 벌판뿐이었다. 살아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었으며 풀 한 폭이 남아있지 않았다. 병원 안에는 해골과 새까맣게 타버린 시체가 사방에 나뒹굴고 있었다. 교수, 학생, 의사, 간호사, 기사, 환자들이 모두 새까맣게 타버린 숯덩이가 되어 있었다. 어떤 이들은 줄지어 웅크리고 있었고 또 어떤 이들은 손을 머리 위로 올리고 누워 있었다. 나가이는 고개를 숙이고 짤막하게 기도를 드렸다. 한낮이 되자 원자핵이 분열할 때 발생한 강풍의 흔적이 더욱 뚜렷하게 드러났다. 감마선에 노출된 환자들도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났다. 상처를 입지 않고 빠져나온 사람들도 가장 가까운 피신처까지 가서는 맥없이 쓰러졌다. 나가이 자신도 몸 상태가 좋지 않았다. 미 군용기들이 삐라를 뿌리며 날아다닐 때마다 사람들은 혼비백산하여 엎드리곤 했다.
산채로 살가죽이 벗겨졌거나 커다란 숯덩어리로 변해버린 사람들의 끔찍한 광경을 볼 때마다 신경증적인 반응을 일으키기 시작했다. 8월 10일도 저물어 가자 그들은 방공호의 흙바닥에 쓰러졌다. 그것은 어쩌면 그 자체로 무너질 수밖에 없는 우주 최후의 블랙홀과 같았다. 방공호 바닥은 잠을 이루지 못하고 신음하는 육체들로 가득 찼다. 원폭이 떨어진 지 이틀 만에 나가이 박사는 집을 향했다. 무너진 흙더미에 검게 타버린 아내의 두개골과 엉덩이뼈, 척추 외에는 남은 것이 없는 것을 발견했다. 그는 아내가 그리도 좋아하던 부엌에서 죽었다는 것을 알았다. 아내의 손에는 녹아버린 십자가의 흔적이 남은 묵주가 놓여 있었다. 그는 흐느끼며 하나님께 아뢰었다. 제게 가장 소중하신 하나님, 아내가 기도하면서 죽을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죽는 순간까지 신실한 아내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조심스럽게 아내의 유고를 양동이에 담으면서 계속 기도했다. 우리 구세주 예수님, 당신은 우리를 위해 피를 흘리셨으며 십자가에 달리시기까지 무거운 짐을 지셨습니다. 지금 당신은 고통과 죽음의 신비에 아내와 제 고통에 평화의 빛을 비추셨습니다. 그는 양동이의 뼈를 묘지 자리에 내려놓으면서 죽은 아내에게 중얼거렸다. 여보, 우리와 함께한 순례 여행이 끝났소. 나를 위한 당신의 끊임없는 기도와 내게 베푼 무한하고 한량없는 친절에 모두 감사하오. 나를 용서하오. 당신의 모든 희생과 수고를 당연한 것으로 여겼던 나를 용서해 주오. 당신이 죽어갈 때 곧장 당신에게 오지 못했던 나를 용서해 주오. 부디 나를 용서해 주오. 그는 미도리의 유고를 가족 묘지에 묻었다. 그리고 오열했다. 마침내 잿더미가 된 집터에 벌렁 나자빠졌다. 그렇게 오랫동안 의식을 잃은 채 쓰러져 있었다. 다음날 새벽 다시 깨어났을 때 그는 기도하며 기운을 차렸다. 영원한 나라에서 아내를 다시 만날 때까지 하나님께서 그를 위해 계획하신 것이 무엇이든지 다 감당하겠다고 결심하게 되었다. 그는 장모와 아이들이 피신했던 고바를 향해 출발했다. 평온한 아침 햇살을 받으며 걸어갈 때 성서의 말씀이 그를 사로잡았다. 하늘과 땅은 사라질지라도 내 말은 결코 사라지지 않을 것이다. 그랬다. 산과 햇빛보다 더 신뢰할 수 있는 진리, 8월 9일의 공포와 슬픔에 대한 해답이 거기에 있었다.
그 말씀에 새로운 기운이 몸과 마음과 영혼에 넘쳐났다. 그와 동시에 모든 것이 잘 될 것이라는 확신이 솟구쳤다. 아내는 다만 할 일을 일찍 마쳤기에 하나님이 계신 본향으로 돌아간 것이다. 자신도 2, 3년 후에는 백혈병으로 죽을 것이다. 그리스도의 말씀을 삶의 지침으로 삼고 자신의 죽음을 남자답게 맞이하는 것이야말로 하나님과 아내가 있는 본향으로 가는 길, 말하자면 지금 자신이 걷고 있는 산길만큼이나마 단순하고 확실한 길이었다. 산길을 걸어가는 동안 그의 마음속에서 말할 수 없는 감사의 기쁨이 넘쳐 흘렀다. 나가이를 포함한 모든 사람들이 8월 15일 정오 라디오에서 중대 발표가 있으리라는 통보를 받았다. 참을 수 없는 일을 참아야 하고 견뎌낼 수 없는 일을 견뎌내야만 한다는 천황이 격앙된 음성이 전파를 타고 흘러나왔을 때 사람들은 경악했다. 그것은 무조건 항복이었다. 일본 전역에서 사람들이 울음을 터뜨렸고 많은 사람들은 천황이 있는 쪽을 향해 이마가 바닥에 닿도록 무릎을 꿇었다. 나가이에게도 무조건 항복은 큰 충격이었다. 일본은 죽었다. 진료반의 기력은 눈에 띄게 떨어졌다. 고열, 백혈구 수치 감소, 탈모, 잇몸 출혈, 만성피로 등 각종 방사선 장애 증세가 나타났다. 1945년 9월 8일 나가이에게도 원자 폭탄증으로 인한 심각한 여러 증세가 나타나기 시작했다. 나가이는 잠깐씩 정신이 들었다가 혼수 상태에 빠지기를 되풀이했고 이제는 머리도 움직일 수 없었고 눈도 뜰 수 없었다. 그 와중에 사람들의 기도 소리와 아들의 음성이 들려왔다. 그 순간 살고 싶다는 욕망이 솟구쳤다. 그래서 기도했다. 그러자 출혈이 멈추고 어떤 약도 듣지 않던 커다란 상처가 의료적 도움 없이 치유되기 시작했다. 그는 자신의 기적적인 치유의 회복을 콜베 신부의 덕으로 돌렸다. 콜베 신부는 1930년에 일본에 들어와서 수도원을 창설하고 헌신한 후 1936년 조국인 폴란드로 돌아갔다. 그가 창간한 신문은 매주 수백만 부가 팔렸다. 그의 탁월한 영향력은 나치 침략군의 주목을 받게 되었고 1941년 5월 체포되어 아우슈비츠에 감금되었다. 7월에 죄수 한 명이 탈옥하는 사건이 발생하자 수용소장 프리츠는 모든 죄수를 한 줄에 세워 그 가운데 10명을 뽑아 말라 죽을 때까지 지하 벙커에 쳐넣을 것을 명령했다. 그 10명 중에 프란치스 가조브니 체크라는 중사가 끼어 있었는데 그는 불쌍한 아내와 아이들을 걱정했다. 그 모습을 본 콜베 신부가 자기는 가족이 없으니 중사 대신 자기를 죽이라고 했다. 콜베 신부와 다른 9명은 7월 31일에 격리 수감되어 8월 14일까지 다 죽었고 마지막 남았던 콜베 신부도 석탄산 주사로 죽임을 당했다.
뉴스가 철저히 통제되던 시절이라 나가이 가족은 콜베 신부에 대해서 아무것도 몰랐다. 그러나 미도리는 콜베 신부가 세운 루르드의 동굴 수도원으로 순례를 갈 때마다 그를 기억하곤 했다. 나가이의 장모는 그 동굴에서 가져온 물로 죽어가는 나가이의 입술을 축여 주었지만 콜베 신부에 대해서는 한마디도 하지 않았다. 그 방에 있던 사람들도 마찬가지였다. 그러나 나가이는 자신이 기적적으로 회복된 것은 콜베 신부의 기도임을 추호도 의심하지 않았다. 그가 의식을 잃고 죽어갈 때 막시밀리안 콜베 신부님께 기도를 청하라 라는 음성을 듣고 그렇게 기도했기 때문이다. 나가이는 이제 비로소 자기 집으로 돌아올 수 있었다. 그는 친구들의 도움으로 타버린 집터에 통나무와 양철 조각으로 움막을 지었다. 아이들과 외할머니도 그곳으로 옮겨졌다. 원폭으로 8,000명의 가톨릭 신자가 우라카미에서 죽었다. 우라카미를 재건하자는 나가이의 제안에 많은 이들이 동참하여 그 주변에 움막들을 지었다. 주교는 고인들을 추모하기 위한 미사를 계획했고 나가이에게 조사를 부탁했다. 나가이는 두 가지 사실에 주목했다. 첫째는 원폭이 투하되던 날 근처 수녀원의 수녀들이 성가를 부르며 죽어갔다는 것이다. 둘째는 미도리가 교사로 있었던 준신여학교 학생들도 공습이 심해지자 교장 수녀의 제안으로 거의 매일 성가를 절절하게 불렀다는 것이다. 피폭을 당한 여학생들 대다수는 부상이 심해 며칠 못 가 죽을 처지에 놓여 있었다. 그러나 소녀들은 주님, 저를 당신에게 바칩니다 라는 성가를 부르며 서로 격려했던 것이다. 나가이는 파괴된 성당 안에서 미사 때 무슨 말을 해야 할지 생각하고 있었다. 그는 파괴된 제단을 응시했다. 살해당한 어린 양이 거기에 있었다. 묵시록에서 어린 양은 어디를 가나 하얀 옷을 입고 성가를 부르는 처녀들이 뒤따른다고 묘사하고 있다는 것을 생각해냈다. 그렇다. 조세의 수녀원의 27명 수녀들과 준신여학교 소녀들은 어린 양에게서 배운 새 노래, 새 노래를 부르며 죽어갔던 것이다. 그것은 고통과 죽음의 의미를 일깨우는 노래였다. 예수님의 십자가상의 죽음이 나가사키의 대학살에 의해 그 의미와 아름다움을 부여했던 것이다. 나가이는 연필을 꺼내 시를 쓰기 시작했다. 번제의 희생물로 활활 타오르는 불꽃 속에 사라져간 백합 같은 처녀들, 그들은 하나님을 찬미했네. 1945년 11월 23일 나가이는 합동위령 미사를 드리는 자리에서 말문을 열었다.
원자탄이 떨어진 후 천황은 8월 15일 전쟁의 종지부를 찍는 항복을 선언했습니다. 그날은 또한 성모 승천 대축일입니다. 우라카미 성당이 성모 마리아에게 바쳐진 것은 의미심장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원폭 투하 지점이 우라카미로 선택된 것은 조종사의 의지가 아니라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나가사키는 제2차 세계대전과 연루된 모든 민족의 죄악을 속죄하기 위해 희생제단 위에 번제물로 바쳐진 하나님의 선택된 희생제물, 곧 흠없는 어린 양이 아니었을까요? 일부의 사람들은 그 말에 분노하고 거세게 항의했다. 그러나 나가이는 흥분하지 않고 침착한 그러나 위험 있는 음성으로 말을 이어갔다. 우리는 모두 죄인입니다. 서로를 미워하고 서로를 죽였습니다. 마침내 사악하고 무시무시한 전쟁은 끝이 났습니다. 그러나 회개하는 것만으로는 평화를 얻을 수 없었습니다. 우리는 엄청난 희생 제물을 바쳐야 했습니다. 오직 나가사키의 번제물만이 충분한 희생 제물이 될 수가 있었습니다. 그때서야 하나님은 천황을 움직이시어 전쟁을 종식시킬 거룩한 선포를 하게 하셨습니다. 나가사키의 그리스도의 양떼는 3세기의 긴 박해를 견디면서 신앙을 지켜왔습니다. 이 전쟁 동안 그들은 끊임없이 진정한 평화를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그들이야말로 몇백만의 생명을 구하기 위해 하나님의 제단에 번제물로 바쳐져야 했던 흠없는 어린 양이었습니다. 주님의 이름은 찬미를 받으시기에 합당합니다. 나가사키를 희생제물로 선택해 주신 것에 감사합시다. 이 희생제물을 통해 세상에 평화가 찾아오고 우리에게 종교의 자유가 허락된 것을 감사드립시다. 8월 9일의 참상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섭리가 이루어졌음을 간파한 나가이의 연설은 미사에 참석한 청중들뿐 아니라 훗날 그의 저서를 통해 비신자들에게도 많은 영향을 끼쳤다. 나가이는 나가사키 원폭 실상을 널리 알릴 수 있는 책이 필요하다고 생각했다. 나가이는 그 책의 제목을 나가사키의 종, 나가사키의 종으로 정했다. 폐허 속에서 파낸 성당의 종을 생각했던 것이다. 그 책은 원자폭탄조차도 하나님의 종소리를 막을 수 없다는 메시지를 담았다. 책을 쓰는 동안 나가이는 나가사키에서 죽은 7만 2천 명의 희생자와 그들이 남겨간 고아, 과부, 홀아비들의 대변자로 자처했다. 원자폭탄 피해에 대해 객관적으로 기술한 책이지만 평범한 사람들의 일상으로 쓰였고 소박하지만 가슴 뭉클하게 하는 일화를 많이 실었다.
그는 또 다른 책에서 원자력에 관한 특별한 메시지를 담았다. 원자력은 하나님께서 우주의 내부에 숨겨두신 비밀이다. 과학자들은 이 비밀의 자물쇠를 열었다. 그 결과 인류의 문명은 엄청난 발전을 이룰 것인가, 아니면 이 지구가 파괴될 것인가. 진정한 종교만이 이 열쇠를 올바로 사용하도록 우리를 인도할 것이다. 나가이는 절망의 땅에서 종교적 희망을 언급했다. 절대 빈곤과 뼈아픈 상실에도 하나님은 사랑이시라는 것, 그리고 고통뿐 아니라 사랑을 실천하려는 노력 또한 가치 있는 일이라는 것을 알았다. 비전이 없는 국민은 망한다. 꿈이 없는 백성은 망한다는 말처럼 나가이는 비전을 가져다 주는 것이 기도임을 알게 되었던 것이다. 1946년 3월 준신유학교 졸업식 축사를 나가이에게 부탁했다. 원폭 이전에 졸업반 학생 수가 131명이었지만 지금은 31명만 남았다. 남은 학생들은 친구와 부모를 잃은 자들이 많았다. 교장 수녀는 아직도 무릎이 온전하지 못하여 떨고 있고 많은 수녀 교사들도 침대에 누워 있거나 아니면 아카키 묘지 소나무 아래 영원히 잠들어 있다. 이런 상황에서 나가이는 용기와 믿음의 필요성을 역설했다. 우리 모두는 위로받고 싶다는 생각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그리고 이 도시와 일본이 다시금 일어설 때까지 열심히 일해야 합니다. 나가이는 제 아무리 처절한 상황일지라도 비관적으로 보지 않으려는 태도를 잃지 않았고 그것이 바로 그를 존경하고 그의 삶에 감탄하는 사람들이 늘어간 이유다. 그는 미도리의 사망 일주기인 1946년 8월 9일까지 나가사키의 종, 나가사키의 종 집필을 끝냈다. 이 책은 베스트셀러가 되었고 영화로 만들어 흥행 1위를 기록했다. 그즈음 나가이의 몸 상태는 기절할 정도로 악화되었고 그해 11월부터 죽는 순간까지 병상에서 지내야 했다. 그의 비장은 심하게 부어 엎드릴 수도 없었다. 따라서 누워서 글을 쓸 수 있도록 머리 위에 나무로 된 책받침을 고정시키고 연필로만 글을 써야 했다. 너무 오래 누워 지냈기 때문에 자연히 욕창이 생겼으며 팔 힘이 점점 약해져 연필심을 점점 더 무른 것으로 바꿔야 했다. 그는 어려운 출판사를 위해 원고료를 받지 않고 글을 써주기도 했다. 그의 판잣집은 다다미 6장 크기로 대충 12평방미터 크기였다. 얼마 후에 그 집도 남동생의 가족을 위해 제공하고 자신은 4평방미터, 그러니까 한 평 남짓한 오두막을 지어 그곳에서 죽을 때까지 지냈다.
나가이는 자신의 이 작은 집을 여기당, 여기당이라고 불렀다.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는 복음서의 가르침을 뜻하는 명칭이었다. 집에는 선풍기 한 대 없었다. 여름에는 모기떼가 극성을 부렸고 겨울에는 시베리아 벌판의 칼바람이 거침없이 들어왔다. 하지만 그는 저서에서 이러한 악조건에 불평 한마디 없이 근사한 집이라고 감사해 했다. 그의 몸은 야일대로 야위었으나 부어오른 비장 때문에 허리 둘레는 96cm나 되었다. 1948년 1월 간디가 암살을 당하자 일본 사람들은 나가이를 여기당의 간디, 여기당의 간디라고 부르기 시작했다. 생존에 꼭 필요한 것 외에는 아무것도 없는 텅 빈 오두막처럼 마음을 온전히 비울 때 초월적 존재를 만날 수 있다는 말이 그와 그의 집에 어울리는 모습이었다. 방문객이 늘어남에 따라 나가이는 점점 더 바빠졌다. 그가 쓴 글이나 그에 관한 글을 읽은 사람들이 자신들의 문제를 안고 이 거룩한 사람의 충고를 듣기 위해 모여들었다. 점점 더 바쁜 나날을 보냈음에도 그는 새벽 2시면 어김없이 잠을 깼다. 아이들이 걱정스러웠기 때문이다. 의사들이 그에게 2, 3년밖에 못 산다고 했는데 이제 그 시간이 점점 다가오고 있었다. 그는 아이들에게 하고 싶은 말을 모두 글로 남기고자 했다. 그렇게 해서 쓴 두 권의 책은 훗날 불티나게 팔렸다. 그 책에서 나가이는 아이들에게 이렇게 말했다. 내가 죽으면 너희들은 고아가 되어 울기도 많이 할 것이다. 그러나 너무 슬퍼서 우는 것은 나쁜 일이 아니다. 우는 것, 특히 하늘에 계신 아버지 앞에서 우는 것은 하나님의 위로를 받는 길이다. 주님은 말씀하셨다. 슬퍼하는 사람은 행복하다. 그들은 위로를 받을 것이다. 그러니 울고 싶을 때는 하나님 앞에서 실컷 울어라. 그러면 하나님께서 언제나 그 눈물을 닦아주실 것이다. 지금 너희들에게 남겨줄 재산이라고는 이 여기당이 전부다. 그러나 어떠한 물질보다 소중한 것은 사랑이란다. 너희는 태양보다 훨씬 더 가치 있는 존재란다. 모든 사람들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섭리를 믿거라. 그러면 평화를 누리게 될 것이다. 나는 지금까지 그렇게 살기 위해 애썼단다. 우리는 위대하신 하나님을 믿어야 한다. 그분은 우리에게 값싼 시럽 대신 우리를 깨끗하게 하고 우리에게 자양분을 공급하는 생명의 물을 주신다. 때때로 하나님의 선물이 쓰디쓰게 느껴지는 것은 우리의 입맛이 병들었기 때문이다. 그러나 인내해야 한다. 너희들의 파랑새는 오직 천국에서만 다시 찾을 수 있을 것이다.
나가이는 남을 끝없이 배려할 뿐 부질없는 염려는 하지 않았던 사람으로 알려져 있다. 피폭 후의 오두막살이는 몹시 비참했다. 비와 더위와 추위와 눈보라가 방안의 삶을 몹시 힘들게 했다. 식량이 늘 부족했기에 간이 식탁에는 언제나 배고픔이라는 불청객이 찾아오곤 했다. 어느 날 밤 쥐를 한 마리 잡은 나가이는 단백질 섭취를 위해 깨끗이 손질해서 먹은 적도 있다. 그러나 글을 쓴 이후로는 원고료와 인세 등을 받게 되어 형편이 많이 좋아지게 되었다. 특히 나가사키의 종은 대성공을 거두었고 영화로 만들어져 전국에서 대단한 인기를 누렸다. 일본 사람들은 전쟁에서 모든 것을 잃었지만 여전히 미래에 대한 희망과 나아가 열정마저 간직하고 있는 이 사람에 관한 이야기를 들을 마음의 준비가 되어 있었던 것이다. 많은 사람들이 나가이의 고통을 자신들의 고통과 동일시했다. 1937년에 중국에서 시작된 태평양 전쟁은 1945년 8월 15일 끝났을 때까지 247만 명의 일본인의 목숨을 앗아갔다. 살아남은 사람의 삶은 처참했고 미래는 암울하고 불투명했다. 국민의 사기는 저하될 대로 저하되었다. 그런데 거의 모든 것을 다 잃고도 삶에 대해 여전히 긍정적이며 낙관적인 사람, 바로 나가이가 있었던 것이다. 전쟁이 종식된 1945년부터 1951년 그가 세상을 떠날 때까지 나가이는 20권의 책을 썼고 그 중에 많은 책이 베스트셀러가 되었다. 그의 책 여기당 수상록에서는 한국전쟁과 관련하여 전쟁과 평화에 관한 글을 많이 수록했다. 그는 산상설교를 세계 평화를 위한 구체적인 실천 요목으로 삼았다. 나가이에게 기도는 단순히 미신적인 간구가 아니었다. 우주 안에 충만한 모든 힘의 원천이신 사랑의 인격자와 더불어 대화하는 것, 그것이 바로 기도다. 나가이는 우리 모두가 명상을 하도록 부름받았으며 그 명상은 어려운 것이 아니라고 말했다. 그는 피폭 후의 황무지를 바라보고 마치 이사야와 같은 심정으로 말했다. 하나님께서 폐허를 낙원으로 황무지를 야외의 동산으로 변화시켜 주실 것이다. 하나님께서 폐허를 낙원으로 황무지를 야외 동산으로 변화시켜 주실 것이다. 나가사키의 종을 영어로 번역한 존스턴은 나가이를 우리 시대를 위한 평화의 신비가, 평화의 신비가라고 불렀다. 그는 여기당에서 누워 지내면서 두 점의 묵화를 그렸는데 첫 번째는 마리아 그림이고 두 번째는 구름 위에 있는 아내 즉 미도리의 모습이었다. 그녀는 마리아처럼 아름다운 옷을 입지 않았다. 대신 전시에 주로 입었던 몸빼와 원자탄이 우라카미 상공에서 폭파할 때에 입고 있었던 블라우스 차림이었다. 미도리는 그 옷을 입고 버섯 구름 위에 서 있었다.
이상 폴 글린의 나가사키의 노래, 나가사키의 노래 세 번째 편을 마칩니다.